같긴 한데. 자, 어떻게 지옥을 경험하실 분 제 옆에 딱 놓으시면 됩니다.
차에서 자는 옵션도 있나요?
자, 아, 그렇게까지. <laughs> 그러면 딱 여기 열 시 반에 퇴실을 하고 계곡을 들어가는 거는 저도 들어갈 수 있는데,
아, 그, 네, 네.
음.
아예 막 여덟 시에 들어가신다면 저는
아, 그 정도면 못
아, 예, 예.
그 정도로 계곡을 사랑하시는 거 아닐까.
들어갈
저는 오늘 너무 빡세게 다녀가지고 컨디션 조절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왜? 저는 후닥후닥.
야, good morning입니다. 어떻게 제가 좀 골았나요?
아니요.
어, 괜찮았어요?
음. 제가 제가 제일 골지 않았나요, 물개님?
오, 시동 잘 거시던데요? <laughs> 제가 봤을 때 저만큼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조금 치시던데. 네.
저는 어제 자는데 양쪽 서라운드로 해가지고.
아, <laughs> 아, 저 코 골았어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야, 와, 저 바위. 어제 안 그래도 너무 빡세게 물놀이를 해가지고 오늘 좀 뭐죠? 콧물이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 그래도 이대로 멈출 수가 없기 때문에 한번 열심히 또 오늘 또 달려보겠습니다. Let's go, man. 아하. 아, 오늘은 여기 강원도 고성에 위치한 미시령 계곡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제가 약 삼 년 정도에 처음 왔었고, 그리고 작년에도 왔었는데 저 밑에 있는 선녀탕만 잠시 갔다 왔었거든요. 근데 여기 앞에 진짜 찐 메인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거기를 한번 싹 들렸다가 오늘은 갈 곳이 많습니다. 열정이 아주 넘치십니다. 아유, 아유, 길을 만드시는구나. 그리고 아시다시피 이런 산길은 뱀들이 많기 때문에 조심해서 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제가 그래도 여름 거의 한 오 년 내내 계곡만 다녔는데도 산길에서 뱀을 만난 적은 없었고, 계곡에서 물뱀 딱 한 마리 봤었어요, 이때까지. 그래서 뱀을 만날 확률은 지극히 적지만서도 만나면 조심해야 된다. 아, 좋긴 하다, 야. 근데 수심이 조금 달라진 것 같기도 하고, 원래 저쪽이 좀 더 웅덩이에 파져 있었던 것 같은데.
저기가 모래가 좀 쌓였네.
네, 쌓인 것 같아요. 이게 구조가, 아, 내가 갔던 계곡이 너무 좋아서 아, 또 가야지 해서 갔는데 바뀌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미리 좀 정보를 어느 정도 파악을 하고 가시는 거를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특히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협곡 때문에 막 비가 많이 오거나 하면 위에 있는 토사물들이 쓸려 내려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뭔가 수심이 깊었다가 얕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솔직히 어제 너무 빡세게 놀았어가지고 오늘 수영을 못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물 보자마자 또 어쩔 수 없이 사람 마음이란 게 참 가자네요.
아, 이 색깔은 들어가야 되네요.
네, 그러니까 아시죠? 소음 적응 천천히 한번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그래도 제가 아, 물이 진짜 못 들어가겠다 싶은 거는 딱 들어갔을 때 발이 따갑거든요. 그런 거는 아 진짜로 이건 힘들다 싶은데 이 정도면 좀 살랑?
샷도! 아, 이쁘다! 두 분 노는 것만 봐도 전 행복합니다. 신입들은 확실히 몸에 에너지가 많아. 나 때도 일, 이 년 차 때는 저랬거든요.
아니야, 저 바위를
어, 여기는 아닌 것 같은데 밑에 혹시나 땅벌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사람들이 안 다니는 길 같아서.
밑에로 가야 돼.
아, 저 밑에네 아예.
네, 저 밑에 길이에요.
예. 그래도 마음이 편하다. 혼자 오면 이거 굉장히 골치 아프고. 오.
오! 아,
뒤에 가는 선녀탕 포인트도 좀 길이 헷갈려요. 요쪽, 요쪽 맞는 것 같아요. 네. 저도 솔직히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아, 위에 옷 좀 입고 올걸. 아, 저 꼭지. 여기서 한, 이렇게 한 이 분 정도만 내려가면 있을 겁니다. 아, 뭐 금방이네. 그냥 여기 도착입니다, 바로. 조심히 내려가십시오. 조심하세요. 오, 조심, 조심. 다들 괜찮으십니까? 야, 진짜 말 그대로 진짜 선녀탕 여기는. 야, 오늘 저희가 또 갈 곳이 지금 몇 군데 남았냐?
와.
세 군데가 아직 더 남았단 말이죠. 그래서 거기를 다 보여드리자고 하니 여기서는 좀 체온을 아껴야 되겠다라는, 제가도 좀 어느 정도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제 이 에너지 양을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만 여기서는 작년에 제가 여기서 오호호 <laughs> 아, 미치겠다. 작년에 또 촬영했던 영상이 있어가지고 그거 한번 살짝 보여드리고. 아, 나무가 멋있어. 신기해.
태풍 때문에 떠내려왔나 보다. 자, 그리고 조금 더 이제 깊었던 곳으로 봅시다.
First day of spring, and I just wanna sing to everything that's moving, every single little thing.
수심 체크!
To them birds flying free, the fish in the sea, flowers and trees, every little bumblebee.
일단 삼 점 이 미터 이 정도 깊이면 수심이 깊은 거니까 조심해서 물놀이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요 앞에 뭔가 이 길이 이뻐.
I wanna sing.
살짝 한번 쭉 들어가 볼게요. 요 밑으로.
To the kids playing hoops, going loop de loop, the rainbow colored bouncy balls and their ice cream scoops.
여기서 간단하게 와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자면, 물은 원래 방향이 지금 이쪽으로 흐르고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로 가야 되는데 물 밑에 보면 낙엽들이 여기로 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쪽으로 빨려 들어가요. 저 같은 경우도 그렇고 한번 살짝 보세요.
Got my shoes in my hand and my feet in the sand.
이래서 위험하다는 거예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작은 폭포인데도 물 밑에 와류가 이렇게 형성되는 거니까 큰 폭포 밑에서는 특히 조심해야 되죠.
Twenty ducklings in a row like a little marching band, and they sing.
조심하는 게 아니라 아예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거기.
To the couples in love and the seagulls above, and any other living thing or creature I can think of. I wanna sing. I wanna sing. Mm-hmm. Just wanna sing.
진짜 이쁘게 나와요.
일단 오늘 가는 여기 또 두 번째 포인트는 왔던 곳인데 박달나무 쉼터라고, 요 오른쪽에 보니까 포인트가 하나 더 있다더라고요.
여기에 따라가지고 요 계곡 빠지는 수심 깊은 포인트가 있거든요.
아, 아, 글로 갑시다 그러면. 네, 좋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봤을 때 저 바위
와, 역시 이 정보력이 세 명이 합치니까 그냥 천군만마네요, 천군만마. 아까 저희 가는 길에서 그냥 이대로 쭉 계속 들어가다 보면 큰 바위 같은 게 있는데 그쪽 옆에 포인트라고 합니다. 가보시죠. 아, 드라이백이 전부 다 이거 좀 리터 큰 거를 들고 다니시네요.
네, 저는 이십
두 분 다.
네.
리터짜리.
아, 네.
이, 이 어깨 끈이 굵어야지 편합니다. 그리고 이 가슴끈도 있어야 되고 이까지 있어야지 좋은데 혹시 만드실 거면은 요, 여기에서 더 밑으로 내려서 요렇게 딱 잡는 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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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네. 아, 허리 딱 잡아줄 수 있게.
네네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저기가
와, 맛있겠다. 와, 느낌 좋은데? 야, 뭐야? 아니, 좋은데? 아니, 이런 포인트가 숨겨져 있었네? 자, 여기는 어떻게 오시냐면, 그래서 걸어오다가 옆에 샛길이 딱 하나 있거든요. 그네 들어와서 여기로 오시면 이렇게 넓은, 여기가 뭐 삼 미터 정도 된다고 하시는데 들어가서 한번 수심 체크 해드리겠습니다. 아, 와, 수심 깊다. 네, 깊어요. 삼, 저는 이 점 팔 미터 추천. 자, 맞춥시다. 저는 이 점 팔, 삼 점 오, 사 미터. <laughs> 에이, 에이, 말 바꾸신다. 삼 점 오. 그러면 전 삼 미터. <laughs> 틀린 사람 밥 사기 할까요? 어, 잠, 잠, 서, 그 삼 점 오. 그러면 전 삼 점 사 미터. 삼 점 이, 삼 점 오, 전 삼 점 사. 오케이, let's go. 아, 이게 한번 장마로 물이 쓸려 내려가야겠다. 물이 너무 탁해요. 예. 삼 점 일. 아!
그러면 개골개골님 밥 사는 건가?
제가, 아, 아, 제가 제일 낮았죠?
네.
제가 사겠습니다! 아무거나 맛있는 거 다 드십시다, 그냥.
아, 네.
황태가 유명하던데 황태구이 정식 할까요?
정식으로, 예. 와, 미쳤다.
야, 뭐야. 음, 음, 따뜻하다.
이 바삭함도
근데 감자튀김 같아.
와,
맞죠?
전형적인 겉바속촉이네요.
갈아가지고 해놓은
그냥 완벽합니다.
음.
아, 감사합니다. 아, 찍지 마십시오. 당연히 사야 되는 건데. 에이, 찍, 찍, 찍지 마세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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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약속 지키시는.
에이, 에이, 당연히 사야 되는 건데. 에이, 에이, 진짜. 얼마나 나왔나요?
네. 속마음을 지금 막.
육만 천 원. 이 정도면 에이, 당연히 그냥 좋은 분들과 함께 하는데.
알겠습니다. 잘 먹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와, 아니, 안 추우신가? 네, 안녕하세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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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아. 와, 근데 확실히 수심이 많이 얕아지긴 했다.
다음 주부터 공사한대요.
어, 나오겠다, 그러면은.
더블유 공사해갖고 뭐 아래 도로 만들어서 미끄럼틀처럼 만들고 여기는 뭐 프리다이빙 할 수 있게끔 해놓는다.
공사를 한다고요? 네. 네. 아, 깊게 만든다는 말씀. 아, 그럼 수영하기 오히려 좋긴 하겠네.
아. 예.
근데 아니, 작년보다 제가 봤을 때 깊어진 것 같은데요, 여기? 아유, 죄송하지만 그러면 하나만
맛만 보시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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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히 먹겠습니다.
잘 보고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열심히 다니겠습니다.
드려도 괜찮으시겠습니까?
네, 그럼요, 그럼요.
네, 감사히 먹겠습니다.
제가 또, 아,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참에 환장을 하는데.
저도 참외 너무 좋아해가지고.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막 없어지지 마, 조심하.
음. 와. 와, 기가 막히네.
역시 계곡 대통령.
음.
맞습니다. 계곡 대통령인지 황제인지는 모르겠지만 잘 보고 있어요.
계곡. 아, 예, 아닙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항상 조심하세요, 항상.
네, 감사합니다. 아, 요 정도면 수심 한 사, 오 미터 나올 것 같은데. 보자. 작년보다는 일단 좋아진 것 같으니까 들어가서 수심 체크. 어, 이게 미끄러. 요런 데는 좀 미끄럽거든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기로 그냥 쭉 들어가시면 포인트 저기 있습니다. 물 꽤 깊습니다. 여기는 주차장 쪽에서 여기로 들어가면 있습니다. 다 왔던 곳이긴 한데 오늘은 뭔가 제가 계곡 가이드 느낌으로다가 좀 알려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점점 파티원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거기 물고기가 진짜 많아가지고 좋을 겁니다. 아, 제 컨디션을 또 이제 조절을 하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일단은 몸이 살짝 쌀랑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laughs> 이것도 작년 영상으로. <laughs>
Lifting slowly from my bed, I shake my head. I've done this before.
So tell me, darling, once again, words you said and what you swore. 'Cause the sight line goes over the tree line, Lord. And it's so much easier letting go when you know that you got nothing to fear, because you're safely standing miles around and never seeing, because you're nowhere near. While a bomb drops all the way across the sea. All, all
저기 앞은 물살이 너무 셉니다.
the way to me.
못 가.
Well, I chose this life, now it's choosing me. And how it interferes.
아, 어우, 쌀랑한데요? 왜 이렇게 쌀랑해? 안녕하세요.
저희 전화했었는데.
치킨에는 무조건 밥이니까. 제가 제가 드릴게요.
어?
<laughs> 아니, 쌤이 와가지고 밥 먹고 운전하고 계곡 들어갔다가 누구 한 명 술 마시자는 얘기를 안 하네.
네, 술 한잔, 술 한잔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진정한 계곡 러버들이네요. 야, 이거 뭐야? 진짜 산 골짜기에 이런 숙소가 있네.
아, 와우.
아우, 와우, 너무 좋은데요?
삼백 이거 몇 그램이지? 이거
이거 삼백 그램, 삼백 그램.
음, 음.
음, 맛있죠? 또 잘 먹어야지. 내일 이제 마지막 일정인데.
내일도 강행군인가 이제.
맞습니다.
<laughs> 이제 슬 힘든데.
내일은 진, 진짜 각오해야 돼.
제가 생각보다 추위에 강한 사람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확실히 나이가 조금씩 드니까 아, 사-, 이거 많이 먹어야겠다.
음, 음, 많이.
아, 이게 중요하겠다. 그래서 내일부터 열심히 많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오늘은 제가 포인트를 너무 많이 알려드려가지고 저도 솔직히 제가 잘 알려드린지 헷갈리거든요. 제대로 알려드리지 못한 부분은 밑에 설명란 보시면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오늘 갔던 곳들도 다 이제 수준이 좀 깊은 포인트들이라 가지고 안전장비나 이런 거는 반드시 착용하고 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오늘도 이렇게 저희 계곡 유니버스와 함께한 단합회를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